와, 야, 장난이 아닌데 여기? View가 이렇습니다. 와, 바람, 우와, 와, 동굴 탐험 overlanding 시작. 와, 엄청 크네.
사람 있는 것 같은데?
어디요? 귀신?
사람 머리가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지금 바람 쳐갖고 이 겨울 낭만 참 어렵다, 어려워. 잡고 있어. <laughs> 지금 1월 10일이고, 아니, 올 겨울에 눈이 거의 안 왔잖아요. 그때 처음에 눈 내릴 때 그때만 되게 많이 왔던 것 같고, 이번 주말에 눈이 뭐 강원도에 15cm 이상 온다고 막 예보가 있어서 강원도로 동생들과 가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바람만 좀 불고 15cm 대설 이런 눈이 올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날씨가 별로입니다. 원래 눈이 펑펑 와서 눈 구경도 하고 좀 밟아보려고 하고 있는데 오늘 망한 것 같습니다. 와, 길 엄청 미끄럽고 눈이 막 옆에서 날리고, 야, 눈보라처럼 와, 눈보라처럼. 와, 엄청 오네. 잠깐 왔다고 눈이 이렇게 쌓여버렸네. 망한 줄 알았는데 대성공까지는 아니더라도 성공이네, 성공. 정말 예쁩니다. 야, 진짜 간만에 눈 구경하네. 아, 지금 이제 목적지가 나옵니다. 와, 와. 여기 차가 들어가서 이렇게 나와서 여기서 캠핑하면 좋. 완전 설산이네, 완전. 여기서 원래 눈썰매를 이렇게 타볼까 했는데 <laughs> 각도가 장난이 아니네. 탈 순 있겠다.
네가 타자는 데가 여기야.
바로 주님 곁으로 가시겠다, 야.
지가 전화를 못하니까.
<laughs> 뒷바퀴만 걸려. 여러분, 이래서 인치업이 중요한 거예요. 뒷바퀴만 걸리니까 가, 그냥 가. 가면 돼. 미끌릴 거야 이제. 형 괜히 비드락 낀 거 아니잖아.
쉬운데?
여기가 캠핑 자리가 좋더라고요. 여기가. 와, 야, 장난이 아닌데 여기? View가 이렇습니다. 와, 와, 바람, 우와.
이런 동굴 보면 어떤 생각 들어요?
아, 우선 고마워.
에? <laughs> 그 얘기가 아니야. 우리 남자는 다 자기만의 동굴 속에서 사는 거래. 결국은 동굴 기어 들어간대잖아. 자기가 이제 편한 곳, 쉴 수 있는 곳. 형님의 동굴은 어디야? 어? 집은 아닌 것 같은데 형은. 형만의 동굴은 어디야? 어? <laughs> 자, 이게 광장 끝에 여기다 텐트 치면 참 멋있긴 한데. 와, 이 낭떠러지가. 와. 여기 좋은데 바람이 너무 불어서 여기 안 될 것 같아. 이 동굴 안에서 좀 바람이랑 저기 뭐야 눈 좀 막아야 될 것 같다. 밖에다가 가자! 밖에 가, 밖에. 오케이. 그래. 제대로 겨울을 느껴보자. 저 자리가 좋던데? 저 그래.
차로 이렇게 좀 막고 이쪽에다 가운데 피. 차로
와.
이런 날이 어딨어.
야, 이거 텐트 치겠어? 여기서 막 놀고 있는 거지 지금. 동굴 탐험 overlanding 시작.
눈이 많은데
야, 길이 많은데 이게 광장인 것 같고 아까 저기 나가는 여기 지금 두 갈래가 있는 거네.
너무 너무 무서운데.
왼쪽 오른쪽. 뭐가 무서워요 이게.
여기
왜 이렇게 따뜻해? 형, 왜 뜨거운 바람이 나와 지금. 와, 엄청 크네. 오케이. 뭐야.
저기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어디요? 귀신?
사람 머리가 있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러네.
저기 머리 있잖아, 하얀 머리.
아, 좀 묻어주지 씨.
우와.
계속 있네. 야, 여기 너무 따뜻한 거 아니냐?
이거 진짜 길 잊어버리겠다. 그러니까 길 잊어버리겠어.
근데 바퀴 자국 보면 되니까.
이제 가자.
아니, 끝까지 가봐야 뭐 알죠.
어우, 무섭다.
더 내려갈 거야? 공기가 너무 탁한데?
그만 내려가자. 와, 동굴이 생각보다 엄청 깁니다.
근데 여기가
와, 이거 뭐야. 야, 여기 천장에서 물이 떨어져 갖고 이렇게 거꾸로 고드름. 이거 만약에 석회물이었으면 종유석인데 쭉 올라오고, 석순인가? 석순이 내려와서 종유석이 올라와서 붙으면 그걸 뭐라고 하는데, 아, 이 배움이 짧으니까 이거 설명할 수가 없네요.
Rolling through the snow so bright, in my Wrangler feeling light. Mountains rise, the air is clear, nature's beauty drawing near. Setting up the base camp high, underneath the endless sky. With every breath a sense of peace, in this moment all worries cease. The world is vast, the canvas wide. In the winter's chill we take pride. Together we laugh, the joy we share. In the heart of nature without a care.
아, 지금 바람 쳐갖고 막 여기 뭐 벨크로 터지고 막 이거 지붕 내려가고 난리도 아니다, 난리도. 아, 이 겨울 낭만 참 어렵다, 어려워. 동굴에서 치려고 했었는데 형석이 형이 겨울 한번 느껴보자 이래갖고 여기다 친 거거든. 난리도 아니다 진짜 여기. 어서와. 동굴 처음이지? 쉘터 안에 분위기 잘 잡고 있어. <laughs> 지붕 내려오고 난리도 아니다 지금. 만준이 왔고 아들이랑 여기 논현동 아들 2 호루라기, 여기 우리 게스트 형님 범준이. 야, 이거 뭐 바람. 야, 이게 동계 캠핑의 낭만이라는 거 아니야 이거.
야, 절대 당황하고 그러지 마.
절대 당황하지 마.
요 색깔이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와플 기계. 이야, 형 느낌 나는 여기다 형. 생크림이랑 딸기잼 바르면 안 갖고 왔어? 에이, 와플에 기본이 안 돼 있네. <laughs> 쌀로 수육을 했습니다.
탄다니까.
자, 알배기에다가 싸 먹으면
이거 어렵잖아.
맛이 없을 리가 없어 이거.